안녕하세요. 그림 그리는 또마입니다. 색약이라는 주제로 열... 아... 안녕하세요. 그림 그리는 또마입니다. 색약이라는 주제로 영상 하나 올려놓고 여러가지 이유로 업로드를 안 하고 있다가 최근에 든 생각이 그냥 일기 쓰듯이 그림도 그리고 내 생각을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해보면 어떨까 였습니다. 그래서 소소하게 가볍게 드로잉으로 영상을 다시 시작해보게 되었습니다. 시작은 항상 두 가지 감정이 공존하는 것 같습니다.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은 재밌겠다, 떨린다. 그리고 다음에 엄습하는 마음은 내가 잘할 수 있을까? 망하면 어떡하지? 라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항상 망설이고 시작이 늦춰지고 그러다 보면 해봤자 이랬을 거야 같은 합리화만 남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저는 그림 그리는 또마이기 때문에 그림 그리는 것에 대입을 해본다면 우선 그림을 그릴 때는 특히 연필 드로잉은 지우개라는 보험이 있기에 시작하는 것이 덜 두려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리에게는 그리다가 찢어져도 다시 그릴 수 있는 두꺼운 스케치북도 존재합니다. 그리다 잘못 그리면 지우면 되고, 다 그렸는데 마음에 안 들면 마음에 들 때까지 고쳐보기도 하고, 정 마음에 안 들면 다음 장으로 넘겨서 다시 그리면 되는 거죠. 그래서 그림을 시작하듯 영상 콘텐츠를 시작해보게 되었습니다. 저에게는 지우개나 두꺼운 스케치북만큼이나 든든한 지원군이 있기 때문이죠. 지원군은 나중에 그림을 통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채널을 통해서는 그림도 그림이지만 그동안 작업을 하면서 들었던 생각들, 그림에 대한 이야기들, 본업을 하면서 느끼는 것들 등등 소소하게 기록해 나가보려 합니다. 종종 놀러 오셔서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 아니 왜 이렇게 어려워? 종종 놀러 오셔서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지금까지 그림 그리는 또마였습니다.